안녕하세요. 방구석코인입니다. 네. 종목들 잘 가고 있고요. 하이브, STP, 휴먼, 없었는데 허트가 3등이었는데 휴먼스케이프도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펌핑 코인들의 특징이 뭐가 있는가 확인을 해봤더니, 예, 하이브 그때는 못 봤던 divergence가 있는 것 같아요. 봤었을까요? 예. Divergence가 나와 있습니다. 130%. 저는 1.618 했기 때문에 그래도 100% 정도는, 이건 0.618 말 안 했던 것 같은데요. 그죠? 이거 뭐야? 이거 STP는 추천드린 적이 없고요. 예. 그렇습니다. 헌트도 100% 정도 오른 것 같아요. 1.13에 버리라 했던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1.618 라인에 던지셨어도 100% 이상 수익이 났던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밀크는요, 오늘 종목군은 4가지였었거든요. 질리카, 그 다음에 칠리즈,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였지? 저스트였습니다. 근데 다 지키고 1등한 코인이 밀크입니다. 밀크. 제가 언급해드린 코인들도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정보를 볼게요. 뭐하는 코인인지 거래를 그렇게 많이 물려 있었는데도 뭐하는 코인인지 몰랍니다. 예. 밀크하고 STP에 겁나 물려 있었거든요. 플랫폼 코인이고요. 사랑해요 우유 빛깔 밀크. 그랬습니다. 그때는 죽이고 싶도록 미웠던 밀크. 그렇습니다. 추천 코인이고요. 오, 횡보가 엄청 기죠. 예. 제가 차트 보는 방법, 위에 머리 띄고요, 아래 똥 띄고 이렇게 봅니다. 대똥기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추천, 이게 힘이 분산하는 구간이 이 0.618 구간인데, 지금 STP 뭐 해가지고 다 이 0.236 있는 아이들이 펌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대세를 따라서 0.236 라인에 있는 아이들을 봤습니다. 그죠? 횡보를 이렇게 오래 했는데, 그죠? 많이 갈 것 같은데요. 기간에 대한 행보 기간도 있기 때문에 최소 1값까지는, 근데 이게 또 플러스 알파로 횡보를 오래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를 겹쳐서 본다 그러면 1.618도 충분히 펌핑으로 터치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차트를 크게 해서 보면 주가는 많이 떨어진 것을 확인 안 했어요. 거의 평평하게 왔는데 보조 지표는 divergence가 떠 있죠. 다른 데는 더 확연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근데 밀크는 조금 더 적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1등으로 고른 이유는요. 201선 이후에 질리카는 약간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누구지? 나머지 두 개 코인들은 약간 이격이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칠리즈하고 저스트는 좀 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로 밀크로 선택을 했습니다. 추세선 보는 거 언제 움직일 거야 하고 물어보면 추세선을 그려보시면 됩니다. 일목균형표에서 시간론에 대해서 그것도 있지만 간단하게 언제 막 빼서 하기 힘들잖아요. 이래 보는 겁니다. 위를 터치하면 먼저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밑에를 터치하면 빠지는 거고 그렇습니다. 목표값은 이제 대강 잡겠습니다. 네, 0.5 라인. 아, 너무 많죠? 딱 봐도 이게 잘 지켜보시다가 예, 펌핑 오 0.5만 해도 89%입니다. 예, 0.382, 예, 0.5, 아, 그렇습니다. 매도값은 잘 잡으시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저 위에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다가 0.5 라인에 한 50%, 70% 익절하시고 나머지는 펌핑 즐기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추천 코인은 밀크였습니다. 예. 성투하시고 헌트나 다른 코인처럼 펌핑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밀크 코인이었고요. 안 그러면 손절가를 말씀 안 드린 이유는 보시면 처음에는 이 몸통 가격을 지키려고 했거든요. 그죠? 그다음에는 이 머리 가격을 지키고 있어요. 그죠? 이 가격만 깨지 않으면 이 밑에 가격이 오더라도 비중 관리 잘 하셔가지고 이 라인에서 다시 매집을 같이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안 오고 그냥 가면 더 좋긴 하겠지만요. 손절 가격을 말씀 안 드린 이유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손절 가격은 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좀 잡으시고 여기 오면 손절했다가 다시 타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는 0.5 라인, 0.3 라인 그렇게 잡았습니다. 비중 관리 잘 하시고요. 펌핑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방구석 코인이었습니다. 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